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팩주 주요 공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월 이일 스팩 승인 대기 중인 스팩주가 총 스무 개죠. 어, 지난주 하나머스트 칠 호와 사피엔반도체가 합병 승인 신청에 들어갔고요. 유월 삼십일 거래 정지가 됐죠. 장 마감 후 공시가 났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거래 정지가 될 거고, 가장 오래된 건 디비금융 스팩 구 호 제이엠비랑 합병 승인 신청된 게 삼월 삼십일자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. 뭐 상당히 좀 많은 지금 스팩주들이 승, 승인을 대기하고 있는 거고요. 요즘은 뭐 거의 매주에 한 건씩 뭐 합병 승인 공시가 올라오는 것 같네요. 네, 그리고 다음 주 월화는 디비금융 십일 호 스팩이 백억 규모죠. 청약이 있고, 교보 십사 호 스팩이 스팩주 상장을 하는 날입니다. 어, 칠월 육일이 이제 스팩 상장, 교보 십사 호 스팩 상장하는 날이고요. 네, 어, 디비금융 구 호 스팩이죠. 가장 오래됐던 그 승인 대기 중인 스팩이 일정이 늦어지다 보니까, 어, 변경 공시가 나왔습니다. 뭐 결국에는 합병 승인이 늦어짐에 따라서 뒤로 일정이 쭉 미뤄진 게 뭐 주요 내용이고요. 네, 그리고 어, 지난, 어, 지난주죠? 아, 이번 주죠? 하나머스트 칠 호 스팩이 사피엔반도체랑 합병 승인 신청 들어간 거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역시 스팩 소멸 방식이고요. 주식수 정리를 하고, 특별히 이제 합병법인의 주식수는 요거를 뭐 적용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지만, 이제 뭐 스톡 옵션이라든지 뭐 기타 뭐 종류주 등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반영을 해서 계산을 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하겠죠. 네, 그래서 관련 주식수 쭉 정리를 했고, 지금 거래 마감 종가가 이천사백오 원이죠. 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하나머스트 칠 호 스팩과 사이엔반도체의 시총은 천팔백이십사억으로 계산이 되고요. 참고로 합병법인의 합병기업의 주식수는 전환상환 우선주죠. 알씨피에스와 스톡옵션 뭐 이렇게 다 가정을 해서 반영을 해서 계산을 한 거고요. 그리고 외부평가기관은 지금 합병법인의 기업가치를 지금 이천삼백억 정도로 이렇게 계산을 추정을 했고요. 이렇게 보면은 지금 주가가 삼천백 원이 되어야 이천삼백오십억 정도의 시총이 되니까, 어, 지금 종가가 이천사, 이천사백오 원이었잖아요. 뭐 앞으로 뭐 그래도 합병 승인이 결정이 된다면 빠르게 주가가 뭐 상향으로 흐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죠. 참고로 합병법인은 실적이 지금까지는 잡히고 있지 않습니다. 이십사 년에도 사실 미비하고, 의미 있는 영업이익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이십오 년 백삼십팔억 원으로 볼 수 있고, 어, 세후로 놓고 봤을 때, 그렇게 봤을 때 시, 어, 피이가 한 열일곱 배 정도로 볼 수가 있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십오 년, 어, 세후 영업이익이라는 거니까 쭉 비교를 해보면은 글쎄요, 뭐 일단 뭐 유사 기업으로 꼽은 기업들이 아진엑스텍, 뭐 엘티디, 이미지스, 텔레칩스, 뭐 어보브, 엘엑스 뭐 이렇게 해가서 한 뭐 여섯 개 정도 이렇게 뽑았는데, 뭐 스팩주들은 유사 value 비교를 안 하죠. 디씨에프 방식으로 기업 가치를 계산을 하기 때문에 아마 요렇게 비교를 해보면 피이알이 그렇게 뭐 유리하게 나오진 않을 겁니다. 네, 그래서 아까 유사 기업으로 뽑은 기업들을 보면 시총이 뭐 천억, 그리고 엘티디도 뭐 한 삼백억, 이미지스도 오백억, 뭐 이렇게 유사성이 좀 많이 떨어진데, 텔레칩스 같은 경우는 이천칠백억 원이니까 가장 규모 면에서는 뭐 비슷하죠. 어, 텔레칩스를 보면 피이가 이십사 년도에 한 열일곱 배 주고 있고, 이십오 년도로 갔을 때 한 열다섯 배죠. 우리가 아까 봤을 때, 어, 사피엔 반도체가 이십오 년으로 봤을 때 열일곱 배니까 한 일 년 정도 조금 더, 어, 오버해서 가치가 조금 측정된 느낌이 있죠. 그러니까 이게 이십사 년이 이 정도 나오면 딱 좋은 그런 value 볼 수가 있는 거고, 그리고 또 뭐 유사한 규모가 한 이천억이니까 어보브 반도체도 유사하죠. 뭐 미래 value는 뭐 컨센 없긴 한데 지금 현재 한 열한 배 정도 받고 있고, 지금 이건 튄 거죠. 튀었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어 보이고, 네, 뭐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지금 하나머스트 칠 호 스팩과 합병하려는 사피엔 반도체의 뭐 valuation이 그렇게 뭐 싸다고 말은 할 수는 없겠지만, 그렇다고 너무 비싸다고 표현하기에도 조금 그, 어, 어렵죠. 어, 삼천, 삼천백 원까지는 어찌됐든 그 외부평가 기관이 본 기업가치 수준이니까, 대체적으로 제가 스팩주를 이렇게 쭉 지켜보니까 뭐 이런 기업 가치의 초반에는 이게 어느 정도 주가가 수렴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의미가 있지 않나 뭐 그렇게 보여지고, 지금 현재, 어, 현재 가격은 뭐 열세 배니까 상당히, 어, 괜찮게 지금 가격이라든지 합병 비율 뭐 이런 게 결정이 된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스팩이라는 것은, 어, 합병 비율이나 뭐 합병 기업 가치 뭐 이런 것도 중요한데, 일단 합병이 됐다라는 것 자체가 큰 뭐 이슈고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이 기대를 할 만한 뭐 그런 스펙으로 좀 보여집니다. 그리고 특히 지금 기업 같은 경우에는, 어, 마이크로 뭐, 어, 엘이디죠? 디스플레이 그 관련된 제품을 만드는 기업이다 보니까 또 요즘 뭐 애플 에이알, 뭐 엠알 뭐 이렇게 해가지고 관심을 많이 받는 또 디스플레이이긴 한데, 사실 이렇게 초소형 디스플레이를 하는 기업들이 많긴 합니다. 상당히 많고, 뭐 특별히 이제 해외로 확대를 해보면 유사 기업 value를 그렇게 많이 주진 않더라고요. 뭐 어찌됐든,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관심받는 섹터로 볼 수 있고, 뭐 중요하게 지금은 실적이 안 나오지만 앞으로 의미 있게 또 추정을 해놨, 해놨고, 기업 가치를 합병 비율을 측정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크게 또 오버해서 무리해서 잡은 것 같은 모습은 엿보이지가 않아서 상당히 그래도 뭐 좋은 느낌을 많이 받는 그런 합병 공시고요. 그리고 다, 어, 최근에는 좀 뜸했는데, 어, 오 퍼센트 이상 지분 신고를 하는 공시가 좀 몇 개 올라왔습니다. 유진스팩 구 호를 신한투자증권이 장내 매수를 했죠. 뭐 이천삼십삼 원에 뭐 이렇게 확인이 되고, 엔에이치스팩 이십구 호도 브레인 자산운용이 지분 투자한 게 공시가 됐습니다. 아, 근데 요 내용은 보시면 천 원째였죠. 그러니까 발기인으로 참가했던 부분이 이제 상장을 하면서 전환사채가 이제 전환권 행사를 한 그런 내용으로 보시면 됩니다. 특별히 뭐 장내에서 매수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, 어, 글쎄 뭐 이렇게 의미 있는 지분 신고는 아니고요. 그리고 이제 제이피모간, 어, 스팩의 단기 트레이딩을 상당히 즐겨 하죠. 어, 요번에도 한국 십 호 스팩 오 퍼센트 이상 지분 신고한 거 뭐 이렇게 또 공시가 좀 났는데, 내용 보시면 장내 매도를 쭉 한 부분이 있습니다. 네, 장내 매수, 어, 뭐 조금 더 샀다가 뭐 이렇게 좀 팔았죠. 이렇게 크게 뭐 수익은 있을 것 같진 않은데. 그리고 비엔케이 일 호 스팩에 신한투자증권이 이렇게 또 오 퍼센트 이상 지분 신고를 했습니다. 이천이 원에, 어, 이렇게 매입을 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. 네, 그리고 디비금융스팩 팔 호가 상장 폐지 우려 예고 공시가 떴습니다. 그러니까 유월 오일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고, 이후에 지금 칠월 사일이죠. 다음 주 화요일까지 이제 합병기업을 찾아서 심사 청구를 하지 않으면 이제 칠 일간 정리 매매를 한 다음에 뭐 이렇게 상장 폐지 절차로 들어가게 됩니다. 뭐 그 외에는 뭐 특별한 스팩주 주요 공시가 따로 없었고요. 뭐 해산 사유 발생이라든지 정지 해제된 종목, 뭐 특별히 관리 종목 지정 우려는 따로 없었습니다. 어, 뭐 지금 대기 중인 스팩주가 총 이십 개로 좀 많은 상황이고요. 다음 주 월, 화, 어, 스팩 청약, 그리고 목요일 날 스팩주 상장, 이렇게 일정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